두 번째, 인생의 방향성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던져야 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삶의 의미와 목적입니다. 인간이 동물과 다른 부분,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삶의 의미와 목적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삶의 목적을 잃게 되고 꿈을 잃고 살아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재미가 없어집니다. 지금 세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화두 중에 키워드 중에 하나가 즐거움입니다. 근데 이 즐거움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찾아보면 외적 즐거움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로가 나를 즐겁게 해주거나 어떤 상황이 재밌고 즐거운 상황이면 즐거운 거죠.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니냐고요? 당연하지 않습니다. 이 즐거움이 외적으로 오는 즐거움만 즐거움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설령 다른 사람이 나를 핍박하고 내 상황이 안 좋더라도요, 순수하게 내적 즐거움이 일어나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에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외적 즐거움만 추구하는 사람은 외적 상황이 안 좋아지면 급격하게 다운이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비전에 대한 중요성입니다. 나는 긍정주의자라고 말하지만 부정적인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경우들은 끊임없이 주변을 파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인 올바른 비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제가 얼마 살지는 않았지만요, 어떤 사람은 정말 모든 악조건을 다 딛고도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요, 어떤 사람은 정말 어, 이렇게 좋은 환경이 있을까 싶은 환경 속에서도 재능 속에서도 몰락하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도대체 어떤 차이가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세계적인 동기부여가 닉 부이치치도 있지만요, 저는 이 승가원의 천사들에 나왔던 테오란 학생이 되게 기억이 남습니다. 제가 방송을 봤을 때는 테오란 학생이 해표지증이라고 해서 닉 부이치치하고 동일한 이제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 테오란 학생이 이제 사 학년이었어요. 자기가 반장이 이제 어, 선거에 도전했는데 한 번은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재선이 안 돼서 눈물을 펑펑 흘리는데 그 테오의 어떤 간절함이 저도 눈물이 나게 만들더라고요. 테오도 건강하게 성장해서 어, 세계적 동기부여가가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어, 저는 기원을 했습니다. 이제 테오도 벌써 나이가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이제 성장해 나갈지 아, 궁금한데요. 어, 세진이라는 학생들도 비슷합니다. 이 세진 학생도 어, 중학교 때 세바시 한 번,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도 세바시 한 두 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어, 꼭 한번 고등학교 때 나왔던 영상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지금 세진 학생이 올해 이제 대학교 사 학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포렌마크에서 전문 강사로도 대학생이면서 활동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어, 동기부여 강연가로도 아주 어, 잘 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답니다. 저는 제가 가르쳤던 학생 한 분을 이야기 드려볼까 하는데요. 제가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어, 세상에 출사표를 던지겠다라고 했었는데요. 한 대학에서 어, 저희 대학의 취업 전담 교수님으로 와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이 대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 장애인이 굉장히 많은 학교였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장애가 많았던 조영찬 학생이었습니다. 제가 과제물을 되게 많이 줬습니다. <laughs> 진로를 찾기 위해서 여러분 고민들 많잖아요. 이게 하나의 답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가 이제 어, 질문들을 많이 던지고 그걸 해법을 스스로 찾아 나가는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과제물을 많이 줬습니다. 근데 상당수의 학생들이요, 되게 무성의하게 과제물을 해옵니다. 왜냐하면 다른 데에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 꿈이 뭔지, 내가 진로에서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싫어하는 게 뭔지, 나의 강점이 뭔지, 약점이 뭔지, 어, 나의 취업 전략이 어떻게 되는지, 진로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인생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꿈이 뭔지, 비전이 뭔지, 목표가 뭔지, 이런 질문을 던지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카피도 못하겠죠. 어떤 학생들은 없음 모르겠어요, 찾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진짜 답변을 해온 반면에 영찬 학생은 굉장히 성실하게 해왔습니다. 스무 장 정도를 해왔는데요. 그냥 점수를 주려고 했는데 너무 잘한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참된 삶을 살고 싶다는 겁니다. 이게 비전입니다. 이 과정에 목표가 있죠. 작가가 되겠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작가가 되지 않아도 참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사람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것도 잘 구분하고 있죠. 그렇지만 이 서른여덟 살에 대학을 입학한 영찬 학생은 졸업하면 마흔세 살이 됩니다. 작가가 되겠다는 꿈은 이루기 쉬워 보입니까? 아니면 어려워 보입니까? 사실 대단히 어려워 보일 겁니다. 아, 그런데 저는 선생이니까 영찬 학생 잘 될 수 있을 거예요 하고 응원만 했죠. 근데 실제로 영찬 학생을 제가 블로그에 글을 올려오고 실제로 방송국에서 연락들이 다 왔습니다. 그로부터 한 사 년 후에 깜짝 놀랐습니다. 영찬 학생이 이천십일 년도 국제 암스테르담 다큐멘터리 부문에 자신이 만든 영상을 출품을 했는데 그 해에 대상을 받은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는 것이 그만큼 놀랐다는 겁니다. 이 달팽이의 별이란 다큐멘터리는 구십 분 정도 되는데요.
한 천백 원, 이백 원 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기 권합니다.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삶을 사랑하고 자기 가족, 배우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 깊이 있게 느껴졌습니다. 저렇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아주 간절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에서 깊은 감동이 있었는데요. 영찬 학생의 눈과 귀와 입이 되어서 있는 어, 김순호 씨가 있습니다. 어, 김순호 씨의 이제 도움으로 인해서야 영찬 학생은 공부에 매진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금 벌써 박사학위만 두 개입니다. 공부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불안한 상황에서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영찬 학생은 그걸 끊임없이 공부한다는 겁니다. 지금은요, 영찬 학생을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모두 작가, 시나리오 작가, 영화감독, 영화배우라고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이 꿈과 비전을 가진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시겠죠? 서커스단의 코끼리는 어떻게 키우는지 아세요? 어렸을 때 쇠말뚝에 박아둡니다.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겁니다. 아무리 아둥바둥 쳐도 내가 발버둥 칠수도 벗어날 수 없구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몸무게가 일 톤이 되고 나무를 뿌리채 뽑을 힘이 있어도 아무런 힘을 쓰지 않습니다. 이것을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합니다. 몇 번 도전해봐도 안 되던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절망하고 포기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제가 오랫동안 상담해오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거의 상당 부분 외부적인 요건이 있는 것도 있지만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마음의 사슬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마음의 사슬 끊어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꿈은 무엇인가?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사명문을 작성해야 됩니다. 아, 킹 목사님처럼 나에겐 꿈이 있습니다 라는 아주 여러분 I have dream이라는 워싱턴 연설처럼 가슴 뛰는 꿈, 아, 눈에 보이는 생생한 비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킹 목사의 비전을 이어받아서 간디라는 사람이 예, 영국으로부터 인도를 독립시키게 만듭니다. 비폭력으로 끝까지 주장하죠. 그럼 마하트마 간디, 그러면 우리는 아주 거대한 위대한 존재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간디는 여러분 실제로는 금수저 중에 금수저입니다. 그리고 수재 중에 수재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스물다섯 살에 이 금수저가 변호사까지 취득을 하고 남아공에서 일 등 칸 칸을, 어, 비-, 티켓을 가지고도 쫓겨납니다. 화가 나죠. 우리도 똑같이 화를 내지만 간디는 화를 내는 종류가 다릅니다. 이 스물다섯 살 청년은요, 이 인종적 편견을 결코 내가 관가하지 않겠다. 그리고 거기에 마주치는 불의, 어, 위험, 내가 누리지 못할 이런 명예, 이런 모든 것들을 감내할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어떻게 한 개인이, 어떻게 이 한 젊은 청년이 그런 다짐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사, 이거는 미친, 어, 정신이라고도 어떻게 보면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단호한 결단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가라는 부분을 보면서 끊임없이 자기 삶에서 어, 부딪히는 모든 것들을 결단해 나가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이태석 신부님이 있습니다. 저는 슈바이처 어, 의사보다도 훨씬 더 위대한 분이라고 봅니다. 이게 울지마 톤즈가 다큐멘터리로 일 탄도 나왔고 이 탄도 나왔죠. 특히 일 탄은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가난한 자 밑에서 가장 힘든 자 밑에서 봉사하면서 살아가겠다라는 이런 다짐을 하고 실제로 이렇게 아프리카 케냐의 톤즈에서 살아갑니다. 누구보다도 위대한 삶을 살아간 그런 사람들이 지금 우리 시대에 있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을 절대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자, 이 부산에서는요, 북한에서 어, 피난 온 장기려 박사 기념관이 부산역 길 건너편에 있습니다. 저는 장기려 박사님의 어떤 자서전을 보면서 펑펑 울었었지만 그 기념관에 가서도 눈물이 펑펑 나더라고요. 아주 어, 여러분 병원장이라고 하면 막대한 부를 지금 사람들은 가지고 다니잖아요. 가난한 그 옥탑방 끝까지 살아가면서도 평생을 헌신하면서 살아가셨죠. 이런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저 역시도 삼십 대까지도 꿈도 비전도 목표가 없었지만 어, 이 스물한 살에 피터 드러커라는 청년이 베르디라는 늙은 노인이 내가 한번 다시 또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습니다. 내가 꿈도 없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완벽하게 도전해보겠다라는 이런 다짐을 하게 됩니다. 제 인생에서 제가 어, 잠깐만 하는 이런 캠페인에도 한 일주일씩 출연했는데요. 내 인생의 한 권의 책이라고 하면 제가 이 책을 꼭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 책이 제 삼십 대 인생을 바꿨습니다. 이십 대까지 정말 허투루 인생을 살았고 나, 내 인생의 시나리오를 제가 잘못 썼기 때문에 엉터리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 비록 중반이지만 내가 내 삶을 바로잡겠다란 결단을 하면서 제 삶이 바뀌게 만들어 주었던 책이어서요. 제 인생 책으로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그때 제가 세웠던 비전입니다. 지갑 속에 이 비전을 계속 담아 다니고 했습니다. 지금은 그냥 다이어리에 항상 첫 페이지에 이렇게 쓰고 다닙니다. 그때 제가 세웠던 계획보다 지금 훨씬 많은 것들을 이뤘습니다. 제가 이룬 성취물들을 말씀을 드리면 너무나 자랑한다라고 싫어하실까 봐 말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 상상을 초월하는 것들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비전을 가지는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가슴이 뛸 정도로 비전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단계가 여러분이 목적을 첫 번째 출발지를 정했다라면 내가 어디로 나아갈 것인가 방향을 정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